아, 말씀 등잔대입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 우리 함께 합독할까요? 아론에게 전하여라. 그에게 등잔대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일곱 개를 놓아두라고 말하여라. 아멘. 예, 구약의 성막, 성전은 신약의 예수님을 말합니다. 성막에는 일곱 가지 기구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 베푸시는 성전의 은혜 일곱 가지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만날 수 있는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가 많지만 그 중에 오늘은 빛, 등대의 은혜. 여러분, 빛이 없다면 얼마나 우리들의 삶이 정말 캄캄하겠습니까? 맨 먼저 불부터 켜죠. 창조 첫 번째가 빛이 있어라. 아, 빛이 없다면 우리들의 생명도 없게 되죠. 이 빛의 은혜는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입니다. 알게 해주시는 은혜죠. 그래서 고린도 후서 사 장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을 아는 빛을 우리들의 마음에 비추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깨달아 알게 하는 은혜 중에 제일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 그 하나님은 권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두려워하는 자는 그 삶에 두려움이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그 사랑이 나를 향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자들에게는 메마름이 없게 됩니다. 그 사랑의 힘을 얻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등대를 비추게 되는데 주발 일곱 개, 등, 등대는, 등대는, 등잔대는 하나입니다만은 거기에 주발은 일곱 개, 등잔은 일곱 개입니다. 그래서 한 등대에 일곱 주발이, 주발이 있어서 그렇게 일곱 개의 빛이 한 등대에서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을 가리켜 빛이신 예수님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하시죠. 그는 생명의 빛이라. 사람들이 그에게 나오면 생명을 얻게 하는 생명의 빛, 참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제가 이렇게 한번 성경을 두루 보니까 한 일곱 가지를 찾아보았어요. 그것은 첫째, 사랑의 빛입니다. 사랑의 빛. 우리 예수님은 그 캄캄한 어둠 속에 사랑의 빛을 비추십니다. 그 사랑의 빛을 받은 자 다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의 빛은 곧 생명의 빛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려주는 빛, 은혜의 빛, 진리의 빛이고요. 또 예수님은 치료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또 예수님은 말씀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자체가 빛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내 길의 등불이니이다. 이렇게 시편 백십구 편에 말씀하고 있죠. 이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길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빛을 받은 자, 이 멸망길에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게 되죠. 자, 우리 예수님은요, 계시의 빛, 말씀으로도 말씀으로도 알려주십니다만은 만물을 밝히 볼 수 있는 빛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셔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들에게 인도해주는 빛을 비춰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 아멘. 기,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요, 그 등대, 등잔대에 기름을 붓는 시간입니다. 기도하는 만큼 우리는 더 주님의 뜻을 분명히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주님의 빛은 미래를 보여주는 소망의 빛입니다. 미래를 볼 수 있는 자 인내할 수 있어요. 미래를 보는 자 더 부지런할 수 있죠. 미래를 보는 자 게으름 피우지 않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성령을 통해서 미래를 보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천국 소망을 향해 달려가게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시는 빛으로 오셨는데, 등잔대로 오셨는데 그 빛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우리들의 삶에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빛이신 예수님입니다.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에게 이 빛 되신 예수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슬프고 우울한 자들 사랑의 빛이 비춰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 갈 바를 몰라 방황하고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 때에 인도해 주시는 빛이 이 새벽에 비춰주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들의 삶에 어둠이 조금도 없게 될 겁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요한복음 칠 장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아론은 등잔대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일곱 개를 놓아두었습니다. 아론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에 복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빛이신 예수님에게 이 어두움 가운데 방황하는 저 백성들의 빛을 비추어줘라 이렇게 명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자기 몸을 불사름으로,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불사름으로 빛이 되어주셨던 것이죠. 가장 찬란한 빛은 십자가입니다. 자기를 희생해서 우리를 살리는 빛.
이 십자가의 빛이 높이 이렇게 높이 언덕 위에 달려 십자가에서 고통 중에 피를 흘리며 자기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빛, 십자가 치료의 빛, 모든 어둠을 밝히, 밝혀버리고 모든 저주를 모두 물리쳐버리는 그 십자가의 빛이 이 새벽 오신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 절 이하에는 레위인에 대한 말씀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습니다만 레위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까지 레위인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말하고 있는데 십사 절에는 구별된 사람입니다. 일반 백성하고 다르죠. 그래서 그들은 십오 절에 보니까 정결하게 한 뒤 그들을 제물로 드려라. 그래야 그들이 회막에 와서 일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주님 가까이 와서 일할 수 있는 사람, 정결케 된 사람. 그래서 그 오 절 이하에는 정결케 된 규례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따 보기로 하고요. 십육 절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나에게 바쳐진 사람이다. 나는 그들을 이스라엘의 모든 여자가 난 맏아들을 대신해서 내 것으로 삼았도다. 아멘. 이 레위인들은 바쳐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것으로 드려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전체 회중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고 처음 난 사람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바쳐진 자들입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주님 가까이 가서 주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십칠 절 우리 함께 합독할까요? 시작. 사람이든 짐승이든 이스라엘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니 나는 이집트 땅에 처음 태어난 것을 다 죽이던 날에 그들을 거룩히 구별했다. 아멘. 유월절 사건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레위인들입니다. 우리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죽어야 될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의 보혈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희생으로 우리는 죽음을 면하고 생명을 받은 자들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는 레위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자들이에요. 우리 모두는 거룩한 백성들이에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아멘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에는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만 하나님 성막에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만은 신약에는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고요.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께 드려질 수가 있는 거고, 모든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모두가 레위인임을 아는 자들에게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 바쳐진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는 첫째는 죄가 건드릴 수 없습니다. 로마서 육 장에 보니까 주님께 드려지는 자들 너희 몸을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리하면 죄가 주관치 못하리라 약속하십니다. 사람 속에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있습니다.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죄가 끌어갑니다. 죄의 권세가 지배를 합니다. 정욕으로, 생각으로, 마음으로 죄로 끌어가지만 하나님께 드려진 자들은 그 죄가 주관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 성령의 능력이 그 사람 속으로 들어와서 그가 죄가 건드릴 수 없도록 지켜주는 능력, 바로 레위인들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여러분 주님 앞에 몸을 드리시기 바래요. 그래서 조속으로 번제를 드리라. 아침에 너희 몸을 드리고 저녁에도 너희 몸을 드리라. 그럴 때에 죄가 주관치 못하게 되고, 두 번째, 주님께 드려진 자들에게는요, 주님도 그들에게 전부를 주십니다. 주님께 드려진 자들에게는 주님의 거룩함에 참여하여서 주님과 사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구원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 제물로 드리라. 아멘이죠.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치 신부가 자기 몸을 신랑에게 주면은 그 신랑을, 그 아름 멋진 남자를 내 남편으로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 몸을 드리면 주님을 신랑으로 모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분과 신령한 교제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분의 거룩한 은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 드려진 자들에게 주시는 세 번째 은혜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룬 주의 영광의 주인공, 의의 병기로 사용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 사용받으려면 다 자기를 드려야 됩니다. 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만이 주님의 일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아니 그, 그런 일은 목회자만 할 수 있지, 저희 같은 평신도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목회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직장 생활이 주님을 위한 생활이라면 여러분의 모든 삶도 레위인의 삶이 되는 겁니다. 내가 사업을 하고 돈을 버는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내가 장사를 하고 내가 교사를 하고 내가 공무원을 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 모두가 다 레위인들인 겁니다.
그가 사는 현장, 그가 하는 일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스위스의, <clears throat> 스위스의 <clears throat> 아, 청교도들이죠. 아, 스위스의 그 <clears throat> 장로교인들이 그렇게 자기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그러죠. 그래서 위그노 장로교회 원조들이죠. 위그노라고 하는 그분들이 자기가 만든 빵이 내가 돈을 벌기에 파는 장사의 도구로 보지 않고 내가 만든 빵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물을, 제물입니다. 이렇게 빵을 만들었다고 그래요. 시계공들은 내가 이 시계를 돈 주고 파는 그런 돈을 벌기에 만드는 것이 아니고 이 시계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바쳐지는 작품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시계를 만들었다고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 스위스 시계, 예, 유명한 시계들 있죠. 수제 시계들, 뭐 엄청난 고가의 시계들. 이게 스위스 그 믿음의 선조들 위그노들이 만든 어, 그런 작품들입니다. 여러분의 삶 전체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여러분의 삶 모든 시간 시간을 다 하나님께 드리는 레위인들이 되시길 바래요. 그러면 그 여러분의 그 논밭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책상에서, 여러분의 그 공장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주님이 받아주시고 그것을 모두 거룩하게 해주실 겁니다. 오 절 이하에 보면 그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정결케 하는 규례가 쭉 나오는데 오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육 절에 보면은 백성 가운데 레위 사람들을 데려다가 정결케 해라. 그래서 실제로 물을 뿌려라. 그래도 정결하게 하는 물. 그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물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니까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보혈로 우리에게 뿌려주셔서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해주십니다. 모든 털을 밀고 옷을 빨게 하여라. 이, 이것은 <clears throat> 어, 모든 세상에 걸리적거리는 인연을 끌어버리고 주님만 바라보라는 그런 뜻이 어, 될 것입니다. 팔 절 이하에는 제물로 드리죠. 자, 구 절에 우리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을 회막 앞으로 데려가고 모든 이스라엘 무리를 모아라. 그냥 이 일을 시키지 않고 모든 무리를 모아요. 왜 그럴까요? 그 무리 앞에 레위인들을 공인, 공인을 하는 겁니다.
자, 십 절 한, 한번 합니다. 레위 사람을 시작. 레위 사람을 여호와 앞으로 데려가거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에게 손을 얹게 하여라. 예. 하나님 앞으로 데려가고 모든 무리가 그 레위 사람들의 손을 얹게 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을 섬겨주세요. 당신들은 레위인들은 당신들, 당신들은 우리를 위하여 세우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라고 레위인들의 권위를 인정해주는 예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하여서 레위인들이 그 회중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교회 앞, 교회 안에서 직분자들의 권위를 높여줄수록 그 교회에 은혜가 있습니다. 목사님 존경하고 사랑하고 목사님을 따를 때 말씀의 은혜가 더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에 어, 제자반 리더분들이 마음에 안 든다 할지라도 인간의 권위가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로 보고 영적인 리더로 존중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 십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레위 사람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라. 그리고 레위 사람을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요제로 드려라. 자, 여기서 보면은요, 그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라. 이것은 오늘날 우리 모든 헌신자들이 예수님 앞에 세워진 존재들, 예수님께 드려진 존재들로 삼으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드려진 존재들이 되시길 바라요. 그러면 여러분을 받으시고 주님은 여러분을 귀하게 의의 병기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도구로, 많은 사람을 복되게 하는 복의 통로로 여러분을 사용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게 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여러분을 통해서 마귀가 쫓겨나게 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질병이 치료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절망에 빠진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복된 통로, 복된 레위인들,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레위인들로 세워 주옵소서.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 주님 앞에 드려지길 바라요. 헌신의 기도죠. 주님, 연약한 이 몸, 나를 위해 모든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그 몸을 주셨으니 나도 주님께 몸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를 받아주시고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드릴 때에 이 새벽에 성령께서 여러분의 삶을 감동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링컨이라는 사람 잘 아시죠? 미국 대통령 중에 정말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일 겁니다.
그는 정치인이었어요. 그러나 그의 곁에는, 그의 앞에는 항상 성경책이 있었죠. 그는 자기 명예를 위해서 정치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기가 하는 모든 정치의 모든 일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보았던 겁니다. 그러므로 그 링컨을 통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엄청난 일을 어, 이루신 거죠. 그래서 노예를 해방시키고 남북전쟁을 승리하게 하고, 여러분 주님께 드려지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엄청난 일들을 이루실 겁니다. 여러분 삶 속에 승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 드려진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승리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또 내가 내 삶이 아니고 주님의 삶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받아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구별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